예수님이 알려주시는 사자성어 리더십편. 하니와 태선이가 눈을 감았다 뜨자 눈앞에 예수님이 미소를 지으며 서 계셨어요. 안녕? 오늘은 나와 함께 아주 특별한 여행을 떠나볼 거란다. 작은 노력이 모여 얼마나 큰 일을 이룰 수 있는지, 그리고 그보다 더 위대한 힘은 어디서 오는지 함께 배워볼 거야. 준비됐니? 예수님이 손을 내밀자 하니와 태선이는 설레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손을 꼭 잡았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세 사람은 낯선 옛날 중국의 한 관아마당에 도착했어요. 한 관리가 낡은 창고에서 돈 한 달을 훔쳐 달아나다 붙잡혀 있었죠. 고작 돈 한 푼 훔쳤다고 이리 소란이요? 관리가 소리쳤어요. 그러자 이곳의 현령 장괴가 말했어요. 하루에 한 푼이라도 천일이면 천 푼이 된다. 작은 물방울도 계속 떨어지면 돌을 뚫는 법이다. 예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장괴의 현령이 한 말은 수적천석이라는 아주 중요한 사자성어란다. 내가 한 글자씩 보여주며 설명해 줄게. 예수님이 손을 허공에 그리자 수라는 글자가 빛나며 나타났어. 이 글자는 물수란다. 졸졸 흐르는 시냇물, 넓은 바다, 그리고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작은 물방울까지 모두 이 글자로 나타내지. 이어서 적이라는 글자가 나타났어. 이건 물방울적이야. 물이 똑 하고 떨어지는 모양을 나타낸 글자란다. 그래서 수적수적은 한 방울의 물이라는 뜻이 되지. 태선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음은 뚫을 천천이란다. 예수님이 천자를 보여주셨어. 구멍을 내거나 무언가를 통과한다는 뜻이야. 마지막으로 이건 돌석석, 이지. 석자가 나타나자 태선이가 외쳤어요. 단단한 돌이요. 그래서 수적천석, 수적천석은 물방울이 돌을 뚫는다는 뜻이 된단다. 아무리 작은 물방울이라도 꾸준히 떨어지면 단단한 돌에 구멍을 낼 수 있다는 의미지. 장괴의 현령은 이 말로 작은 잘못이라도 계속되면 큰 죄가 된다는 것을 꾸짖었고, 반대로 작은 노력도 꾸준히 하면 큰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뜻도 된단다. 예수님의 설명이 끝나자 이번에는 아찔한 절벽 위에 세워진 거대한 수도원이 눈앞에 나타났어요. 우와, 여긴 어디예요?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아요. 태선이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이곳은 그리스의 메테오라 수도원이란다. 아주 오랜 옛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세상의 방해를 받지 않고 오직 기도에만 힘쓰기 위해 이렇게 높은 곳에 수도원을 지었지. 성경에도 이 수도원을 지은 사람들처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놀라운 일을 해낸 사람이 있단다. 그의 이름은 스데반이야. 스데반은 지혜와 성령이 충만해서 많은 사람 앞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담대하게 전했지. 하지만 예수님을 미워하던 사람들은 그에게 돌을 던졌어. 스데반은 죽음의 순간에도 하늘을 우러러보며 자기를 해치는 사람들을 위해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평화롭게 눈을 감았단다.
이야기가 끝나자 한이와 태선이는 어느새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는 아름다운 언덕에 와 있었어요. 수많은 올리브 나무가 서 있는 그곳은 바로 예루살렘의 올리브 산이었죠. 태선이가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어요. 예수님, 그럼 수적천석과 스데반 이야기는 어떻게 다른가요? 스데반은 꾸준히 노력해서 뭔가를 이룬 게 아니라 그냥 죽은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태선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아주 좋은 질문이구나. 수적천석은 우리 인간의 노력과 끈기를 강조하는 말이란다. 하지만 스데반이 보여준 용서와 사랑은 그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었어. 그것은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힘, 즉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었단다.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비밀이란다. 예수님께서 두 아이를 따뜻하게 바라보며 물으셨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배운 이 놀라운 비밀을 한이와 태선이는 어떻게 실천해 볼 수 있을까? 한이가 먼저 손을 들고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저는 매일 동생이랑 싸우지 않도록 노력할래요. 그리고 화가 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할래요. 제 힘으로는 어렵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을 거예요. 태선이도 질 수 없다는 듯 외쳤어요. 저는 저를 놀리는 친구를 미워하지 않을래요. 대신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 먼저 다가가서 같이 놀자 고 말해볼래요. 스데반처럼 용서하는 마음을 달라고 예수님께 기도하면서요. 예수님은 활짝 웃으시며 두 아이를 꼭 안아주셨어요. 정말 멋지구나. 너희의 그 작은 용기와 기도가 수적천석의 물방울처럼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시작이 될 거란다.